네, 대답 안 해주셔도 돼요. 혼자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.
그냥 아메리카노 좋아합니다.
아, 아메리카노요?
네.
예. 약간 스타벅스 같은 좀 진한 커피 좋아하시나요? 약간 탄 느낌? 탄 맛?
그냥 탄, 탄도 좀 낮고
아, 네.
산도 좀 낮고 커피 본연의 맛을 좀 느낄 수 있는 좀 부드러운 커피 좋아하는 편입니다.
아, 사,
아주 특정한 커피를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긴 한데 독일, 독일산 커피이긴 한데 뭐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하네요.
아, 그렇군요. 아, 네. 어, 그렇군요.
말씀드리는 게 맞는 건지.
네. 어차피 저는 잘 모를 것 같아요. 말씀해 주셔도. 자, 그 다음에 네가 이제 마지막 하루밖에 안 남았어. 꼭 이거 먹고 싶어, 그 순간에. 하, 우리 김홍희 소장님은 어머니가 만들어준 닭도리탕. 하, 감동적이네요. 김윤서 대표님은 대만 궁원 안과 아이스크림. 대만에 있나 봐요, 그 아이스크림이. 혼자만 하는 거. <laughs> 그다음에 우리 김영현 대표.
제가 좀 이따가 그 추가 설명 하나 드려도 될까요?
아, 그럼요. 예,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 김영현 대표님은 치맥. 한봉규 대표님은 어머니가 만들어준 초밥. 아, 또 약간 짠하네요. 약간 김홍희 소장님이랑 약간 연결되는 것 같아요. 어머니로. 유경철 대표님은 돈이 많으시니까 한정식. <laughs> 그 다음에 임태진 대표님, 아, 임태진 대표님 선상에서 먹는 회. 바로 낚시에서 먹는 그 선상에서면 오타 나왔습니다. 임태진 대표님 수정 좀 해주시고요. 예, 강사 모임이라서요. 선상에서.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농담, 농담이에요. 지금 또.
재밌어요.
네, 장지혜 선생님, 흰밥에 계란 후라이. 그 지금, 지금 당장 먹을 수 있잖아요, 이거. 흰밥에 계란 후라이. 아, 우리 허윤정 대표님은 답변을 좀 약간, 답변을 천천히 신중하신 편이라. 이용서 대표님은 돼지고기 많이 넣은 김치찌개. 이손주 대표님도 돈 많이 버셔서 그런지 꽃등심이라고 하셨고요. 이현수 쌤은 엄마표 비빔밥. 권혁진 대표님은 워낙 그, 권혁진 대표님이 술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제가 지난번에 술 한번 같이 먹으려고 단둘이 먹다가 삼십 분 동안 소주 한 세 병 먹었던 기억이 나요. 둘이서. 그래서 되게 술에 애착이 많으신 대표님입니다. 참고로 말씀드릴게요.
그 정도는 아닌데.
네.
<laughs> 그 다음에 네 번째 볼게요. 만약에 동물로 태어난다면 뭘로 태어나고 싶어요? 아, 잠깐, 김효수 대표님 아까 그거 대만 궁원안과 잠깐 이제 말씀 좀 듣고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 대만에 가면 이제 예전에 그 안과를 그 아이스크림 가게로 만들었거든요.
어,
근데 완전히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도서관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.
어, 어.
굉장히 좀 고풍스러운데 거기에 아이스크림이 되게 유명하거든요.
네.
예를 들어서 그 거봉 아이스크림 있어요.
네네.
그걸 먹으면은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거봉을 먹는 것 같아요.
포도 얘기하시는 거죠?
그렇죠.
거봉.
포도 아이스크림인데 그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아이스크림을 먹는 게 아니라 포도를 먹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사과 빙수가, 사과 빙수가 있는데 사과 빙수를 시켜서 먹으면 빙수를 먹는 게 아니라 사과를 먹는 것 같아요.
아이스크림이.
음.
그런 곳이 있어요.
그때 약간, 약간 더위에 지치셨던 건 아닌가요? 혹시 그때? 그 당시?
아닙니다.
<laughs>
아마, 아마 거기 가서 그 포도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걸 드셔보시면 정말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.
어, 어, 그, 저 갑자기 저 대만 한 번도 안 가봤는데
그거 먹으러 다시 갈 거예요.
그러니까 내년에 코로나 풀리면 대만 한번 가보고 싶네요.
네네. 그 정도입니다.
어, 너무 감사합니다. 대만 궁원한가.
거기 있으면서 다섯 번을 갔어요.
아, 그 정도군요.
네.
좋습니다.
꼭 한번 추천드립니다.
네. 혹시 뭐 지분이 있으신 건 아니시죠?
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동물. 어, 우리, 어, 김윤석 대표님, 아, 이거 진짜 해석이 안 돼요. 이거 링노스, 리노, 리노. 약간, 약간
리노세로스입니다.
리노세
공룡 아닌가요? 공룡?
코뿔소, 코뿔소.
아, 죄송합니다. 너무 어려운 단어를 쓰셔가지고. <laughs> 코뿔. 사실 코뿔소를 영어, 영타로 잘못 치신 거 아닌가요? 예?
네?
<laughs> 아니, 한글로 코뿔소 치시다가 이게 잘못 쓰신 건 아니죠? 이게.
아, 네, 아닙니다.
네, 좋습니다.
병훈,
강의,
제가
병훈, 병훈 소장의 유머 코드 이제, 이제 이해가 되네. <laughs>
아, 그래요? <laughs>
병원 강의를 이렇게 하나요?
네네, 저 이렇게 해요.
<laughs>
그래서 호불호가 확 갈려요, 저는. 네.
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아. 아, 좋아요. 오늘 제대로 터지고 있어. 제대로 터지고 있어.
네.
제트세대 코드 아닌가?
네.
와.
이제 어르신 코드에 맞아가네, 이제. <laughs>
이제 이해했어. 이제 완벽하게. <laughs>
자, 그 다음에 동물은 제가 어떻게 피드백을 못 드릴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, 어, 좀 요거 오 번에 좀 집중해서 한번 써주세요. 유일하게 약간 교육적인 냄새를 풍기고 있기 때문에 탤런트가 들어가니까 약간 요걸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이소정 대표님 약간 뻣뻣함이 있으시군요. 뻣뻣함. 뻣뻣함을 잠깐 소개해 주시겠어요? 이게 약간 어떻게
아, 나 교육적 내용 아니고 유머로 쓴 건데.
<laughs>
예? 아, 아, 유머로 쓰신 거예요?
네네네. 죄송합니다. 저도, 저도 반성할게요.
아, 아, 뻣뻣함.
<laughs>
여기서는 유머 시도하지 마세요. 이 모임에서. <laughs> 피나요, 피나, 가슴에서. <laughs>
네, 남달리 뻣뻣해서 제가 뻣뻣함으로 써봤습니다.
그러시군요. 그 다음에 김홍희 소장님은 관찰력이 뛰어나셨군요. 김유석 대표님은 예상대로 크리에이티브 하신 것 같고요. 한봉규 대표님은 분식을 좋아하시죠. 분, 분식. <laughs>
저도 분식으로 왔어요, 사실 진짜. <laughs>
장지혜 선생님은 다르게 보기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임태인 대표님은 아, 게임을 잘하시는군요. 혹시 어떤 게, 어떤 게임 좋아하세요, 대표님?
장르가 다양한데. 네.
저 유튜브 보고 계신가요?
예. 보드게임. 보드게임 좋아해요.
아, 보드게임.
보드게임.
네.
임태진 대표님이 보드게임 개발 진짜 많이 하셨었거든요. 예전에.
어.
되게 그, 그래서 혹시 보드게임이나 이런 약간 팀빌딩 같은 거 한번 콜라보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진짜로 관점이 좀 남다르셔가지고 추천드립니다. 자, 임태진 대표님 이제 음소거 해주시고요. 네, 잘하셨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우리 이용석, 이영숙 대표님.
분량이 안 나온다, 분량이.
분량이 안 나죠. 육감, 육감이라 쓰셨고요. 네, 식스센스 얘기하신 것 같아요. 음악 선곡. 유경철 대표님은 음악, 어, 진짜 잘하세요.
어, 유경철 대표님 음악 선곡 인정, 인정.
이거 한 영 점 이 점 정도 영향 줄 거예요. 그 교육 만족도에. 그 다음에 우리 긍, 백선 소장 긍정성, 그렇죠. 어, 김영현 소장님 쉽게 설명하기 되게 제가 부러운 달란트네요. 인조 대표님은 유니크하시죠. 그 다음에 헌윤 대표님 피드백 잘하시고요. 김관주 소장님 습득력. 약간 물건을 습득하는 그 능력은 아니죠. 어떤 습득력이죠?
<laughs> 아, 오늘 대단한데? <laughs>
아, 오늘 작두 타시네. <laughs>
어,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. 뭐 물건 많이 줍고 싶어요.
네. 네, 네, 네.
그다음 마지막 이현수 쌤은 통찰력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전체 한번 봐드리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비주얼로 요렇게 이미지를 하나 밑에 깔고 요렇게 다섯 가지의 그 교육과 관련된 질문들을 뽑으신 다음에 요렇게 하나하나 클릭 클릭하면서 거기에 대한 생각들을 한 그 뭐죠? 한 그 판에 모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쉽고요. 또 생각보다 visualizing 하기 때문에 좀 관심이 있게 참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제와 관련된 주제만 잘 뽑아내면 되게 풍성한 워크숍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이렇게 제가 했으니까 우리 대표님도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요게 뭐냐면 요거 클릭하면 요렇게 이렇게 지난번에 장지혜 선생님이 하셨던 걸 제가 눈여겨봤다가 한번 따라해봤거든요. 되게 쉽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워크샵을 요렇게 정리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요렇게 정리해서 참여를 시켜서 피드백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자, 그러면 화면 공유를 풀도록 할게요.